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와 메릴랜드 대학의 추가 파트너십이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아이온큐가 이천이십사 년 QWC 세계 양자회의에 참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가 나와서 이거를 같이 분석해 볼 건데, 이번 소식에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점검할 수 있는 거는 아이온큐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AI 다음은 양자다라는 저의 생각을 어느 정도 서포트 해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같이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먼저 아이온큐와 메릴랜드 대학교가 양자 혁신을 주도하기 위해 구백만 달러 규모 한 백이십억 정도 되죠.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습니다. 아이온큐와 메릴랜드 대학은 메릴랜드 국립양자연구소 큐랩이라는 곳에서 최첨단 양자 컴퓨팅 접근성을 제공하기 위해 파트너십을 확대했습니다. 이 둘이 같이 만든 게 이 큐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큐랩은 메릴랜드 대학 소속의 학생, 교수, 연구원, 직원 그리고 파트너들에게 아이온큐의 과학자, 엔지니어들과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양자 컴퓨터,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에 접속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리고 메릴랜드 대학은 한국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양자 분야에 대해 굉장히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고 세계적인 수준의 양자 전문가들을 양성해왔다는 거죠. 노벨상 수상자도 있고 지금 열 개의 양자 연구센터가 있는데 이백 명이 넘는 연구자들이 활동을 하고 있다. 매년 이백 편 이상의 논문이 나오고 있고 지난 십 년 동안 백 명 이상의 양자 물리학 박사학위를 수여한 굉장히 뛰어난 학술 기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투자를 해서 이 큐랩은 양자혁신의 중심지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큐랩을 찾아보면은 아이온큐와 메릴랜드 대학교와 같이 설립했다는 이 상징적인 로고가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온큐와 제휴해서 메릴랜드 대학교 안에 설립이 됐고요. 구체적으로는 아이온큐가 본격적으로 커지기 전에 쓰던 구 오피스를 지금 큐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작년에 아이온큐 본사 방문했을 때 김정상 교수님께 직접 들었던 얘기고요. 양자 컴퓨팅 분야의 혁신적인 기술을 사용해서 연구, 교육 기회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어요. 근데 굉장히 친숙하죠. 이게 이제 아이온큐 본사가 있는 건물이고 그 안에 지금 큐랩이 합쳐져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도 전인구 소장님이랑 작년 봄에 갔다 왔죠. 이때 이미 아이온큐 본사 안에 이 큐랩이 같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분은 큐랩이 쓰고 있고 더 큰 부지는 아이온큐가 쓰고 있는 형태다. 사명과 비전을 보면은 고급 양자 컴퓨터 접근을 제공하는 것 이상으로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서 실용적인 양자 응용 프로그램을 가속화한다. 아이온큐랑 같이 간다는 거죠. 양자 컴퓨터에 대한 교육도 해주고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에 대한 특별 접근을 제공한다. 다양한 학문 분야 연구자들을 연결하고 초기 응용 분야에 대한 연구도 발전시킨다. 미래 전문가들을 멘토링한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에 관심 있는 학부생들도 이제 지원을 하면은 양자 컴퓨터에 접근하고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 우리 자녀 또는 내가 양자 컴퓨터 배워보고 싶다 그러면 메릴랜드 대학교에 유학을 가는 것도 하나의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체적으로 시스템 액세스, 양자 컴퓨터 접근을 하게 해주는데 아이온큐 하모니 초기 모델이죠. 아홉 개의 알고리즘 큐비트, 아리아 이십오 개, 포르테 삼십오 개를 포함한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특별 접근을 제공한다.
아마 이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가 본사에 있는 게 있으니까 여기에 직접 접근을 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부해보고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접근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큐랩은 Mid Atlantic Quantum Internet, 중대서양 양자 인터넷에 연결이 돼서 양자 네트워킹 testbed 역할도 할 것이다. 이 양자 인터넷에서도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거죠. 대규모 협업 공간도 갖추고 있어 양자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테스트할 수도 있다. 재밌는 거는 제가 항상 아이온큐는 단일 기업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거를 좀 더 디벨롭을 해보면 지금 듀크 양자센터에 크리스 먼로 교수님이 센터장으로 계시고 김정상 교수님도 여기 안에 소속이 돼 있고요. 아이온큐 이제 고문 중에 한 분인 케네스 브라운 박사님도 여기 계시죠. 처음 창립됐을 때 사이즈가 이 정도 됐습니다. 여기에 지금 한 육십 명 정도 있고요. 여기 이제 제일 중요한 크리스 먼로 교수님, 김정상 교수님, 켄 브라운 교수님 이렇게 계시는데 한 육십 명 정도 뭐 석박사급 또는 그 이상의 뛰어난 인재들이 듀크 양자센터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 연구를 하고 이거를 아이온큐가 독점적으로 가져가서 상용화를 한다는 거죠. 오십 명에서 육십 명이라고 보고 이제 큐랩 같은 경우는 아이온큐가 메릴랜드와 같이 세운 곳인데 뭐 열 개의 양자센터를 통합해서 이백 명 이상의 연구자가 있다고 하니까 정확한 수치는 알 수 없지만 뭐 여기도 상당히 크다. 근데 아이온큐 본사에 지금 링크드인에 등록된 사람만 삼백칠십 명이죠. 다 합치면 뭐 최소 한 오백 명 이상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Quantinuum이 이 허니웰이라는 미국 대기업에서 spin-off를 해서 나오게 됐는데 여기가 순수 양자기업으로는 지금 링크드인에 사백사십 명이 다니고 있다라고 표시해서 제일 큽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큐랩이나 듀크 양자센터를 합치면 아이온큐도 Quantinuum 못지않은 사이즈와 퀄리티 있는 인력들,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건 할만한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온큐에 투자하고 있고 아이온큐가 최고 중 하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아이온큐가 어젯밤에 QWC 발표를 했는데요. 사장 겸 씨이오인 피터 채프맨과 엔지니어링 기술 부문 전무인 딘 카스맨, 이렇게 두 분께서 지금이 바로 양자의 시대다, 아이온큐와 함께하는 대규모 글로벌 양자 비즈니스 구축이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짧게 하신 것 같은데 이 내용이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요약만 보시면 지금 아이온큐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가, 이 성능 규모 enterprise급 기술의 교차점에서 무엇을 혁신하고 있는가, 대규모 글로벌 양자 비즈니스를 구축하고 있는데 메릴랜드 대학교와 구백만 달러 규모의 확장 계약도 했고 다양한 기업들과 상업적인 모멘텀을 만들고 있다. 현대자동차, 지이리서치, 해군연구소, 에어버스, 에이알엘아이에스, 아마존 브라켓, 그리고 미군 공군연구소에도 지금 양자 컴퓨터 공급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위스 퀀텀 바젤에도 포르트 엔터프라이즈가 지금 들어가서 최종 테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on-premise로 좀 고객사에 배치하는 게 지금 두 개까지 완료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새로운 기술 이정표를 달성을 해서 이제 여러 양자 칩들을 연결해서 거대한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기술인 photonic networking 기술의 이온 대 이온 얽힘, 이게 이 단계인데 이거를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그리고 지금 바륨 큐빗으로 옮겨갔죠. 이트리뷴을 쓰고 있는데 바륨이 더 유리하고 좋다고 생각을 해서 두 개의 큐비트로 이루어진 이 연산의 가장 기본 단위인 게이트에서의 신뢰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고, 이게 지금 IonQ 최신 제품에 비해 네 배 향상이고 게이트 속도를 오십 마이크로초까지 올렸다. 그래서 현재 속도보다 열두 배 향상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성능을 잘 발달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부분 오류 수정인 이 클리포드 잡음 완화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한 삼 대 일 정도 적은 물리적 큐비트를 통해서 양자 연산에서 상당히 많이 쓰이는 클리포드 게이트라는 곳에서의 오류를 줄이는 걸 이제 부분 오류 수정으로 넣겠다고 했죠. 이 육십사 에큐인 템포부터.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달성하면서 지금 아이온큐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발전하고 있다라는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 발표한 자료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대형 양자 비즈니스를 구축한다. 양자는 지금이다 라는 제목으로 발표가 됐고, 이제 성능과 확장성이 이 기업들이 쓸 수 있는 enterprise급까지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만들어서 배치하고 있는 Proto Enterprise 삼십오 에큐 수준의 양자 컴퓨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단계는 학술적으로 개념을 시연하는 단계다. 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근데 이천십육 년부터는 상업적인 개념 증명. 삼 단계는 이제 장기적인 로드맵을 세우는 단계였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아이온큐 상장 전에는 실험을 하는 시대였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알앤디를 하는, 연구하고 개발하는 단계에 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확장을 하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기업들과 이 정부 조직들이 본격적으로 쓸 수 있는 enterprise급까지 왔다. 그래서 지금 신규 수주 금액인 bookings도 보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낮았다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억 불을 돌파하겠다. 참고로 현재 아이온큐의 올해 예상 수주 금액은 칠십오에서 구십오 밀리언이기 때문에 백 밀리언, 일억 불을 돌파하면은 예상치를 상회하는 거죠. 자, 그리고 사 단계는 제품을 본격적으로 만드는 단계인데 하드웨어를 제조하면서 성능을 개선하는 거. 오 단계는 이제 상업적인 operation을 할 수 있도록 상업화하는 단계. 영업팀들도 고용을 하고, 육 단계는 제조성을 확장하는 거. 그래서 공급망도 견고하게 확보를 하고 또 시애틀의 공장도 만들면서 이제 제조 부분도 강화를 했고, 이제 올해부터는 칠 단계. 실제로 양자 컴퓨터를 배치하고 접근할 수 있게 하는 단계. 데이터 센터에 통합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만들고 실제로 배치하는 글로벌 스케일로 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신규 수주 금액도 빵에서 이제 일억 불까지 올라가고 있다. 요렇게 글로벌 양자 비즈니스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메릴랜드 대학과 구백만 달러 파트너십, 제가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던 거 나왔고요. 그리고 현대화는 지금 배터리 화학, 그리고 자율주행, 이미지 인식 등 이런 부분에서 양자 어플리케이션을 같이 개발하고 있다. 그리고 지이 리서치와는 이 포트폴리오 최적화, 그리고 상호 연관성을 분석하는 거, 또 해군 연구소와 함께 바닷물에 닿는 배의 표면이 부식되는데 이거를 모델링하고 방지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다. 에어버스와 함께 어떻게 하면은 이 화물들을 최적화해서 적재할 수 있는가. 그리고 에이알엘아이에스, 최근에 나왔던 굉장히 큰 도합 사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이죠. 그래서 양자 컴퓨팅 그리고 네트워킹 양자 컴퓨터로 정보를 주고받았을 때 해킹을 할 수 없도록 하는 양자 블라인드 테스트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고 했고요. 아마존 브라켓, 이 아마존의 양자 컴퓨터들이 올라가 있는 클라우드에도 예전에도 협력을 했는데 이게 연장돼서 계속 아마존 브라켓을 통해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를 서비스하고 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처음 나온 소식인데요. 에이에프알엘이죠. 미 공군연구소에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가 배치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대의 바륨을 기반으로 한 양자 커스터마이징된 장치를 판매를 했었는데 팔, 구월에 이 완전하게 배치가 끝났다고 합니다. 첫 번째 배치 완료가 미 공군연구소에서 이뤄졌고, 두 번째로 지금 유럽의 퀀텀 바젤에 양자 컴퓨터 배달이 됐죠. 올해 연말까지 이제 가동을 시작하겠다라고 했는데 두 번째 양자 컴퓨터 배치이기도 하고 그 유럽 중동 지역의 첫 배치이기도 하죠. 글로벌적으로 뻗어나가고 있다. 자, 그 다음은 뭐냐? enterprise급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진입을 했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는 제품의 어플리케이션들을 내겠다. 여러 산업들을 아우르는 이런 어플리케이션, 응용 분야를 내겠다. 그래서 상업적 우위에 달성을 하고 더욱더 확장된 양자 컴퓨터를 내겠다는 거죠. 그게 이제 가야 할 길이다. 그래서 지금 메릴랜드에 본사가 있고 뉴욕에 에이에프알엘에 배치가 됐고 시애틀에 아이온큐 공장이 있고 스위스에 두 번째 양자 컴퓨터 배치, 토론토에는 아이온큐 캐나다가 있죠. 여기가 이제 인탱글 네트워크스라는 소규모 기업을 인수했던 그곳이 이제 지사가 된 거고, 두 군데가 더 있다. 지금 어, 시애틀 공장에서 포르테 엔터프라이즈 삼십오 에큐급이 두 대가 더 생산이 시작했다라는 소식이 지난 분기 어닝 콜에서 나왔는데 두 군데 지금 뭐 판매 계약이 거의 완료 단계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마 삼 분기 또는 사 분기 실적 발표에 나오면서 매출이나 신규 수주 금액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성능 그리고 확장성, enterprise급 요 세 가지를 같이 발전시켜서 상업적 우위에 도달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듈성을 갖춰서 여러 가지 큐피유들을 그 연결하는 photonic interconnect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photonic interconnect가 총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노드에서 광자로 얽힘을 구현하는 거, 두 번째는 두 개의 노드 연결하는 거, 그리고 두 개의 노드 간의 얽힘이 이루어져서 연산에 두 개를 활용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여러 큐피유들을 연결해서 얽힘을 구현하고 연산을 하는 건데요. 일 단계 이온과 광자 간의 얽힘은 올해 이월 달에 달성이 됐고, 이 단계가 지금 됐냐 마느냐 요거에 대해서 지금 의견이 분분한데, 여긴 뭐라고 있냐, 양자 링크가 설립되었다. 그래서 이온과 이온 간의 상호 연결은 얽힘이 구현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슬라이드를 봤을 때는 달성이 된 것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전 단계는 조금 애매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 광자를 매개로 한 두 개의 큐피유에서의 이온들이 얽힘이 구현이 됐다. 실제로 여기에도 두 개의 개별적인 노드에서 광자가 얽힘이 돼서 두 이온 간의 통신이 얽힘이 구현이 됐다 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구현이 된 것 같은데 이제 좀 슬라이드에서 애매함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봤을 때 이걸 아이온큐가 다시 한번 이 단계 완료했어요 라고 나오면 그때 완료가 된 거고요.
지금은 조금 애매하게 나온 상황이라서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올해 안에 시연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봤을 때 지금 일 단계는 완료했고 이 단계는 뭐 거의 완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삼, 사 단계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회사 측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올해 시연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최첨단 기술 개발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온큐 같은 최첨단 기술 기업에 투자할 때는 단기 투자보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느긋한 마음으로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럴 수 있는 자금들을 넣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성능, 지금 바륨으로 바꿨는데 이게 굉장히 기술적으로 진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부분 오류 수정도 도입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큐비트로 이루어진 이 기본 연산자인 게이트의 충실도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달성했고 게이트 스피드는 오십 microsecond로 충실도는 네 배, 그리고 게이트 속도는 열두 배 개선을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신 제품에 대비해서 훨씬 더 발전했다는 거죠. 그만큼. 그리고 이 삼 대 일의 클리포드 잡음 완화라는 기술을 넣어서 부분 오류 수정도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현재는 오류 수정을 쓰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연산을 반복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오류 수정이라는 완벽한 기술로 가기 이전에 중간 단계로 클리포드 잡음 완화 기술을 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온큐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거 정리를 해보면 최근 아이온큐 주가가 칠 불 내외로 부진합니다. 근데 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다른 적자 기술주들도 거의 대부분 이 흐름을 가고 있어요. 지금은 매크로가 너무나 불안정하고 경기 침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적자인 기업들이 주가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어려운 게 사실인데 회사가 잘하고 있다면 거꾸로 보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photonic interconnect 네 단계 중에 두 번째 단계가 달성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 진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추가로 포르테 엔터프라이즈 두 대가 지금 판매가 될 거라는 힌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큰 매출을 내죠. 이게 뭐 한 대에 거의 이백억 이상 하는 굉장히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조만간 좋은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또 어제 트럼프 해리스 대통령 후보 토론에서 양자 컴퓨터가 거론이 됐습니다. 해리스 후보가 한 얘기인데 중국에 대한 정책은 이십일 세기 경쟁에서 미국이 승리하도록 해야 된다. 이는 동맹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미국 기반 기술에 투자해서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경쟁에서 승리해야 된다. 자, 에이아이는 뭐 지금 엔비디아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 보실 텐데, 양자 컴퓨터는 아직 그만큼 뭐 과열이 되거나 전 세계에 집중이 온다거나 요 단계는 아직 오지 않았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이미 시작이 됐는데 에이아이의 수익성에 대한 의문점이 아직은 존재하지만 이 다음은 양자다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중요한 인물들 또 중요한 섹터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이온큐는 발전하고 있고 에이아이 다음은 양자다라는 걸 심지어 대통령 후보인 사람도 인정을 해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소식들 전달드렸는데요. 총평으로 말씀드리면 아이온큐는 꾸준히 잘하고 있다. 주가가 부진해도 회사는 잘한다는 거는 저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분석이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